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자기가 처음으로 추천한 책을 읽으면서 가니까 너무 좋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너가 옆에 있어서 신나.
힘,
네, 저희 이번에
일,
그래서
자,
안현정, 힘,
남편이 아까 그 한번
힘!
네, <laughs> 반갑습니다. 화상을 많이 입어가지고.
시작.
임대진, 힘,
직장에서 이제 칠월달
오윤, 힘! 문제가 해결돼 버렸어요. 너무 심플하게. 힘! 안현재, 힘!
진짜 우리 먹물 스며들듯이 스며드는구나. 계속 뭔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계속 막 도전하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따라가긴 따라가거든요. 근데 내가 원하는 만큼 안 올라, 안 올라올 때가 많긴 많은데 그럼에도 서서히 이게 생각이 변화하는 거 아니면 행동이 조금 변화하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보이는 부분들은 솔직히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아, 계속 내가 뭔가 위기감을 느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불안한 감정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저처럼 뭔가 경험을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새로운 호기심에 의해서 나를 조금 더 성장시키는 부분들, 그리고 내가 거기에 많이 이제 중독되어 있다 이 표현보다는 거기서 내가 이렇게 한 점프 한 점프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저도 스스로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
뭐, 그, 이분이 인터뷰한 영상을 좀 봤는데, 작가가 이제, 작가들은 그 한 편을 쓰기 위해서 일주일 넘게 고심을 한대요. 그리고 이제 한 편의 글이 나오는데, 독자들은 그거를 너무 빨리 읽는 경향이 있다. 그 행간에 많은 의미를 숨겨놨을 건데, 작가는. 근데 독자는 그런 걸 모르고 그냥 읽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느리게 천천히 깊이 음미하면서 좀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빨리 읽으셔가지고. <laughs> 교육받으면서 그냥 그 슈퍼 거북이라는 그 토끼와 거북이 이후의 스토리를 이렇게 나왔던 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또 깜빡이를 켰는데 이걸 영어로 뭐라고 표현하지 하면서 자꾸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의미를 찾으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목적과 의미가 딱 만나면은 그런 순간순간이 참 의미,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또 알차게 시간을 쓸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이야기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비 오는 날 이 풍성한 이 수분과 물 기운이 소리가 울리거든요. 그 광안리 바다에서. 그게 너무 감동적이어서 한 번씩 제가 사진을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선배님이 그 영화를 말씀하시니까 그 매일매일 찍는 그 사진이 저 혼자 힐링이 되고 있었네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서 맨날 그렇게 제가 찍었던, 찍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감동적이네요. 어. 저는 이제 임 대리님이 이 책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읽었는데 처음에는 앞부분 읽었을 때는 어, 뭔 말이고 뭐라카노 말하면서 했는데 이제 뒷부분 읽을수록 이 작가님의 내공이 진짜 많이 느껴졌고, 특히 이제 동아대학교 부산에 있는 가까이 있는 교수님이라서 조금 더 흥미롭게 읽었는데, 이분이 책을 읽으니까 이분의 성격, 취향 이렇게 오로지 글만으로 승부한 책이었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또 모르겠어요. 난 이 교수님을 만나면 이거 한번 물어보고 싶거든요. 이, 이게 왜 있는지. <laughs>
아, 꽃이.
어, 이게 왜 있는지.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엄청 불안하고 스트레스가 많고 분노가 많아가지고 한때 분노라는 책을 막 읽었어요. 내가 왜 분노가 발생하는가, 왜 자꾸 이렇게 화가 나고 분노가 발생하는가 해서 뭐 뇌과학 책도 읽고 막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 교수님이 쓴 책을 보고 이 분노라는 감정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불안하지 않으면 불안한 죽은 삶과 같다. 그 말씀을 하셨고, 여기서도 이제 작가님이 세계는 의미로 가득 차 있다. 삶의 의미는 내가 애써 걸어도 걸어 도달하는 지점에 있지 않고 걸어가는 길 곳곳에 존재한다. 삶의 의미는 곳곳에 존재한다. 이 말을 들으면서 이제 걸어오면서 남편한테, 아, 차 타고 오면서 자기야 여기에 우리 삶의 의미는 우리 가는 길 곳곳에 있단다. 내가 오늘 부부 독서 모임에 가는데 너무 감사하다. <laughs> 자기랑 같이 이 독서 모임에 올 수 있어. 자기, 그것도 자기가 처음으로 추천한 책을 읽으면서 가니까 너무 좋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만한 공부하구나.
네. 그래서
하게 되었다. 가난한 대학생, 대학생은 그녀에게 줄 게 없어 며칠 밤을 지새워 시, 시 한 편을 썼다. 어찌나 고민하며 썼는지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시 전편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외울 정도다.
아, 아니 없습니다.
그 정성이 지극했던지 내 사랑을 받아준 그녀는 지금 내 아내가 되었다.
어, 진짜 이기적이네.
이런 게
어, 왜 그걸 네가 정하노 내 인생을 이래갖고 아 치아라 막 이랬거든요. 치아라 치아라 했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신랑한테 이랬 아, 나 니랑 다시 결혼할 거야.
음.
근데 여, 여자고 남자로 바꾸자. 난 네가 했던 것처럼 니한테 똑같이 해주리라 이랬거든요.
이게 시에, 시에 그대로인데.
어, 맞아. 똑같이 해주리라. 이제 그 불행이 없으면 이제 죽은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요즘 느끼는 게 뭐냐면 이게 주식을 봐도 사실 오르는 날보다 내리는 날이 훨씬 더 많고 우리 삶에서도 사실 기쁜 날보다 슬픈 날과 힘든 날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걸 느껴요. 어, 제가 체크를 해보면 어,
입니다.
그, 참 잘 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한 분 한 분의 어떤 소중한 말씀들이 이렇게 또 한 달을 살아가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강지원 선배님 말씀에도 머리가 땡 우리나 선배님 말씀도 저는 이제 책을 사서 읽어 보면은 이제 이걸 끝까지 다 읽어야 된다는 어떤 강박관념이 있거든요. 안 읽으면 끝까지 다 안 보면은 그냥 본 게 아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이, 어, 이, 이 말씀처럼 소중한 말씀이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좋은 말씀 듣고 또 한 달 동안 또 살아내는 원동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골랐어요. 아.
믿어 이렇게 하면서 주면 돼요.
아, 그럼 저 간단한 거 괜히 복잡하고.
저희 지금 재미나게 살고 있고요. 그래서 너 너가 옆에 있어서 신나.
오.
함께 할 수 있는 동지 동지 같아서.
음.
그래서 그래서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할 거야.
음. 와. 어, 좋습니다. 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네.
느낌 그대로 친구.
저는
일단 나중에 한꺼번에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내가 아, 지금 현재 같이 여러 가지 생활을 하면서 항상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 해줄게. 그리고 그렇게 함께여서 너와 함께여서 정말 행복해.
연결이 좀
연결이
지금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거 아니시죠?
어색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거 아니시죠?
닭살, 닭살.
충격받은 것 같은데 표정이.
자, 그런 의미에서 선배님 하세요.
저희는 친구.
친구. 어.
나는 뭐, 당신은 그 더할 나위가 없다.
오.
모든 면에서 어? 이렇게.
이렇게 가이고
말을 해야지, 말을.
말로.
이렇게 가요.
당신은 더할 나위 없이 예쁘다.
난 언제나 성희 씨 편이고
오.
그리고 성희 씨는 내, 내가 항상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와.
어, 싸울 것 같네.
어, 싸울 것 같아.
어, 당신은 저의 사용설명서를 너무 잘 이용하고 있어가지고 음. 네가 내 옆에 있어서 너무 신나.
똑같네.
네. 그리고 제가 본 사람 중에 자기는 최고의 작품이야.
와.
저하고 같이 함께 한 세월이 이십 년이 넘었는데 어, 그동안 잘해, 잘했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 잘할 거야.
어, 그래 오래됐다. 그렇지.
와.
그런 너와 함께 해서 행복해.
그렇지. 어, 비싸네. 어, 신기하다.
빙.
자, 기대된다.
왠지
불안해. 자, 떨지 말고 해.
불안해.
자,
떨지 말고 해.
오늘 불안이 많이 나왔는데 어, 너무 너무 불안해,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떨 필요도 없고 언제나 나는 내 편이야.
내가 불안하다.
괜찮다. 현재가 괜찮다.
근데 한 번씩 일어나면은 어, 나 오늘 와 이리 아침에 퉁퉁 부은 얼굴이 그랬었는데 그런 거 전혀 필요 없고 내 있는 존재로만 충분해. 너는 당신은 가치 있는 사람이야.
갈치가 아니고 같이.
아, 같이.
어.
아, 자기는 맨날 혼자처럼 너무 바쁘게 다니는데 항상 혼자가 아니고 가족이 같이 있다는 걸 <laughs> 생각하면서 혼자가 아니라고 자기는 항상 가족이 같이 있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지금 살아보니까 옛날에는 모르겠는데 살아보니까 그래도 결국은 부부밖에 없어서 항상 어디 아플까봐 걱정이고 어, 없으면 어떻게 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넌 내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laughs> 멋지다.